안녕하세요. 캠핑용품을 리뷰하고 소개하는 의놈들입니다. 오늘은 캠핑 커뮤니티에서 알려진 추천템들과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방문한 매장은 다이소 김포 구래점입니다. 꽤 새로운 제품들이 눈에 많이 들어왔고 인기 제품들도 모두 재입고가 되었는데요. 캠핑 보냉 가방이 재입고되었습니다. 아이보리 색상의 면재질로 되어 있어 감성 캠핑용품으로도 좋은 제품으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이소에서는 파우치 관련 제품들이 가성비가 좋게 잘 나오는 편인데 이 제품도 보냉 기능도 있어 활용도가 높고 용량은 사 리터 정도로 간단한 도시락과 음료 정도 휴대하기에 적합한 사이즈입니다. 가로 이십이에 세로 십사 센티미터, 높이 십사 센티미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색상은 포인트 색상이 브라운과 블루로 나뉘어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안에 보냉 재질 디테일도 싸구려 알루미늄 색상이 아니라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캠핑 카페에서 거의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는 다이소 계란 케이스입니다. 투명 제품이 가장 인기가 많고 육구 제품이 입고되었습니다. 단돈 천 원에 든든하게 계란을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를 구매할 수 있고 투명은 인기가 많아 재고가 하나밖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손잡이가 있어서 들고 휴대하기에도 좋고 어디에 걸어두기에도 좋습니다. 이번에 처음 보는 캠핑용 집게 빨래줄 제품입니다. 열두 개의 집게가 줄에 매달려 있는 제품으로 이 미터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잘 이용하면 차박할 때 차 안에서도 설치해서 쓰임새가 좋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끈도 늘어나는 재질인 것 같아 차박 시 커튼봉 대신 쓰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색상은 블랙과 핑크가 있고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다이소에도 드디어 에어펌프까지 나와버렸습니다. 단돈 오천 원으로 주입과 흡입이 모두 가능한 에어펌프입니다. 미니 에어펌프라 큰 에어매트까지는 당연히 버거운 스펙이지만 사용은 가능하도록 노즐을 네 개나 주고 간단한 튜브나 에어쿠션 같은 공기 주입 소품들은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한 스펙입니다. 보관용 파우치까지 있어서 간편하게 휴대 보관이 가능합니다. 가성비 하나는 끝내주는 제품이네요. 단점은 충전식이 아니고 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를 사용하는 것이 단점인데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 좋게 시작하려고 한다면 에어쿠션 정도 주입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화롯대 가방 제품입니다. 인기 제품이다 보니 제가 방문했을 때에도 한 개밖에 남아있지 않았는데요. 화롯대나 버너, 그릴 같은 제품을 수납할 수 있는 가방으로 가로 세로 삼십팔 센티미터의 꽤나 넉넉한 크기에 육 센티미터의 가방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깨끈이 있어서 편하게 메고 휴대할 수 있고 화롯대는 가로 삼십오, 세로 삼십사 점 오, 높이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화롯대는 수납이 가능합니다. 보유하고 있는 화롯대 사이즈와 비교해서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크기도 넉넉하고 쿠션감이 좋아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톱니형 집게인데 바베큐 할 때 좋도록 길이가 긴 제품입니다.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로 일반적인 길이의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되는 길이로 바베큐 할 때 편리하게 조리가 가능한 디자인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제품의 퀄리티는 일반적인 고기 집게와 동일하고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이 제품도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 아기자기한 크기로 소주잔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소스를 담을 수 있는 소스볼로도 사용할 수 있어 소품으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이천 원에 두 개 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용량은 사십 가성비 캠핑용품으로 인기가 많아 입고되면 빠르게 품절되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내하중 구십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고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차박용품으로 인기가 많아 빠르게 품절됐던 차량용 방충망 제품도 입고되었습니다. 여름철에 정말 구하기 힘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에스유브이 트렁크 전용이지만 거의 경차부터 알브이 차량까지 모두 가능한 스펙입니다. 트렁크 고무 몰딩 부분에 간단하게 끼워서 사용하는 제품으로 피크닉 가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전에도 소개해드렸던 무릎 담요 목쿠션 제품입니다. 두 가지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목쿠션으로도 사용하고 무릎 담요를 꺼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목쿠션을 사용하지는 않아서 반대로 장착해두고 차박 시에는 베개로도 사용하다가 무릎 담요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끝내주는 제품입니다. 담요 사이즈는 가로 세로 백 센티미터로 적합한 크기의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다이소 캠핑용품들 중에서 새롭게 입고된 제품들과 캠핑 커뮤니티에서 유명한 추천템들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이소는 지점마다 진열 제품의 편차가 큰 편이라서 되도록이면 큰 매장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방문한 매장은 다이소 김포 구래점입니다. 지금까지 캠핑용품을 리뷰하고 소개하는 의자만 챙기는 놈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